잡아주세요, 여러분.
저 위로 갈게요.
네.
나도 저기 세 명 내렸어.
어이씨, 총이 없다!
으아, 총 없어. 좆됨. 야, 이 미친놈아, 나는 총이 없어. 어, 진짜 조졌네?
망했다.
어, 총 없어. 어떡하지? 폭탄도 없어. 이야, 이걸 받아라!
개피 개피. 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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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저
일단 뺍니다.
세대 때렸고. 어, 쟤 떼, 쨘다, 쨘다.
좀만 버티세요.
컷!
아, 뒤에.
저 개피.
아, 나 근데, 나, 나 태보인데? 어, 나, 나이스? 끝?
You'll be all right. I gotcha.
아, 태보로.
방 안에.
어, 또 있어요?
네.
오, 야, 나 총 없단 말이야.
어, 어디 갔니 얘?
여기.
와, 씨. 대, 끝, 끝, 끝.
아싸! 태보로 다 죽였다.
어, 나 튕겼다.
<laughs> 어?
잠깐만요.
뭐라고요?
아, 야.
아, 또 있어, 씨발.
또 있다고?
나 총도 뭐 또 아무것도 없는데? 좆됐는데요? 지금?
와, 씨.
개좆됐는데? 개좆됐는데, 진짜 진심.
잠깐만, 제가 갑니다. 피 좀 채울게요.
아, 안 돼! 얘 세대 때렸는데! 저 죽어요. 여기 세 명인데.
세 명이라고?
네. 다른 팀 붙었어, 다른 팀.
네, 세 명. 다른 팀.
아, 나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태보로 세 명 다 죽였는데. 와, 피 이공일.
아, 총이 딱총밖에 없어, 씨.
<laughs> 아, 와, 나 태보 딜 봐.
<laughs> 어, 삼 처치 다 탭으로 한 거예요?
<laughs> 아, 개쩔었다. <laughs> 네.